안녕하세요. 오케이, 화이팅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가서 잡아.
에이, 에이.
폭탄 간다. 재장전 중. 사냥 시작.
조심하라고.
하나 처치.
둘 있음, 내 앞에. 내 앞이래, 내 앞이 아니고 여기.
출동. 실명 성공.
실명 성공.
날 날린다. 시야 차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샬. 어디냐? 우와, 숨어있음. 거기야, 레이즈. <laughs> Nice.
뭐
Nice, 레이즈.
<laughs> 나이스. 오.
재장전 중.
농락 잘하는데?
농락 좀 하는 사람인가?
어디서 좀 놀던 놈인가?
<laughs>
포탑 전개.
어디로 올까, 얘네.
포탑 전개.
미드 가다가 A 갈 수도.
침착은 생존의 기본이야.
오케이.
오케이. 아, 이거 A 가겠다, 월.
A각임, 나 A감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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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
네, 출동. 실명 성공.
성공. 실명 성공.
날 날린다. 시야 차단.
A, A 도와줘요. 와, 막 Z 올라와 있음. 막 가지 마셈. Z 위에 올라가 있었음.
스파이크 설치.
조심해.
오케이.
좋아, 좋아, 좋아.
이제 못 될걸?
Nice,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 똑똑해봐.
Nice!
응?
좋아, 좋아.
<laughs> 응?
바로 그거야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오케이, 궁도 있다.
젠장.
나랑 개돌 하실 분.
어, 음, 어. <laughs>
없어, 아무도? 오케이.
음, 아, 에임에, 에임에 자신이 없.
음, 알았어. 나 미드에다 궁 던진다.
설치. 저리 비켜! 모두 탈출하자.
와! 엄청난 싸움이었다. A 한 명 있다. A 입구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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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A 다 들었어. 아니다, 모르겠다, 이제.
<laughs> 와,
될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꿀잼! 제트 개꿀잼이겠다.
와, 달달하겠다.
네 임무는
오, 안녕? 내가 돌아왔다.
잠깐 느낌이 좀 다른데? 여기야.
형, 이거 먹을래?
르르르. 뭐서 뭐해?
늦었어.
<laughs>
적들을 영원한
공수 교대.
아,
좋아.
안식으로
매치 포인트.
클래식.
클래식, 좋아.
어우 달아. 어우 달아.
어, 달아. 어우, 달아.
어우, 달아.
아, 아, 팀이 좀 달긴 해.
개 잘하네.
아, 팀이 좀 달다. 그 뜻이 아니잖아.
확실하게 눌러버리자.
우리 팀이 잘했어.
음흠.
여기 황초 먹을 사람.
여기야. 재장전 중.
여자세요?
어, 여자일걸요?
네, 출동.
일걸요는 뭐야?
어, 달달하겠다.
둘컷 둘컷.
팀 체력 회복?
어 바로. 응? 뭐야 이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래놓고 A설 해야지. 히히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직원이 시계 받았네.
모여라. 오케이.
경계보 설치.
어디냐? 어?
제 스펙터네?
사냥식 늑대가 당했다.
아! 스펙터야. 좋아, 세이지.
그냥 설치하는 것만 보면 될 듯.
거기야. Nice!
나이스!
넌 바위지 난 산이거든.
<laughs> Nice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너무 재밌고.
예.
안녕.